한국 축구대표팀은 손흥민을 비롯해 실력이 뛰어난 선수가 아주 많다. 하지만 포르투갈을 상대로 보여준 것처럼 가나도 강하다. 하나로 똘똘 뭉쳐 승리를 노려보겠다. 가나 축구대표팀 감독 오토 아나는 한국과 치르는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H조 2차전을 앞두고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조별리그 1차전에서 포르투갈에 2대3으로 패한 가나는 한국전을 통해 분위기 반전에 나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도 감독은 함부르크 시절 인연이 있는 손흥민이 계속 잘하면 좋겠지만 내일은 예외라며 손흥민이 출전하기를 바란다. 우리는 하나가 돼 손흥민을 막을 것이다. 한국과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려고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랑스러운 한국 대표팀의 2차전이 바로 오늘 28일 이루어지게 됩니다. 가나전 경기에 대한 소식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역대 월드컵 2차전 무승 징크스도 이제 깰 때가 됐습니다. 지난 24일 1차전에서 한국은 우루과이와 0대0으로 비겼습니다. 2018 러시아 대회 조별리그 최종 3차전에서 독일을 2대0으로 이긴 데 이어 사상 처음으로 본선 두 경기 연속 무실점에 성공한 것입니다. 벤투 감독은 목표는 이기는 것이다. 구체적인 전술을 말하기는 조심스럽지만 우루과이전에서 얻은 교훈을 활용하겠다. 압박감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가나전을 앞두고 마지막 훈련을 했습니다. 벤투 감독은 황희찬 선수의 결장이 결정된 가운데 김민재의 출전 여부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종아리 부상으로 팀 훈련에 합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대표팀의 마지막 훈련에는 가나와의 경기에 대한 기대감과 긴장감이 교차했습니다. 대표팀의 주장 손흥민 선수는 동료들을 격려하며 훈련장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황희찬 선수는 허벅지 부상으로 우루과이전에 빠졌었지만 이날 팀 훈련을 거뜬히 소화했습니다. 지난 우루과이전에서 종아리를 다친 뒤 처음 훈련장에 나온 김민재 선수는 자전거만 타며 재활에 힘을 썼는데요. 팀 훈련에는 합류하지 못했기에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제 가나전의 모든 준비는 끝났고 대표팀 선수들도 자신감에 차 있습니다. 다만 김민재 선수의 출전 여부는 여전히 큰 변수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벤투 감독은 황희찬은 가나전에 출전하지 못하고 김민재의 출전 여부는 경기 당일 오전 결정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또한 그는 우루과이전은 우리 팀이 가진 역량을 잘 보여준 좋은 경기였다며 가나전 역시 우리 역량을 보여주고 훌륭한 팀인지를 보여주면 된다고 엄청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선수 모두 승리라는 공동의 목표가 있고 이기는 것이 우선순위에 있다며 최선의 결과를 얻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황인범도 감독님 말씀처럼 상대에 맞춰야 할 부분이 있지만 우리의 경기를 해야 한다며 우루과이전에서 보여준 결속력을 가나전에도 경기 내내 보여줄 수 있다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벤투 감독은 가나 대표팀의 전술에 따라 팀의 전술을 변경할 의지 또한 강하게 내비쳤는데요. 그는 가나 대표팀은 공격과 수비 모두 막강한 팀이라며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도 많다며 가나 대표팀이 어떤 전술로 출전하는지를 살펴본 뒤 우리 팀의 전술을 능동적으로 대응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밤 대한민국과 가나의 경기를 앞둔 가운데 우리 대표팀의 멋진 승리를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전소였습니다.